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칠월 이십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무명중투, 환엽호피, 환엽서반, 또 금계산반, 송정, 호정무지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요, 완전히 후육의 입변성 무명중투입니다. 에, 잎이 굉장히 까랑까랑하고요. 굉장히 좀 두꺼운 잎의 난초입니다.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배양도 아주 잘 된 그런 난초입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요, 에, 넘치고 또 넘칩니다. 뿌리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여기 신아가 하나 붙었고요. 여기도 하나 붙었고요. 예, 또 여기도 하나 붙었습니다. 신아는 세 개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요렇습니다. 난초는 굉장히요, 에, 두껍고요. 잎이 굉장히 두꺼워요. 이게 굉장히 두꺼워 가지고 아주 뭐 까랑까랑한 잎이고요. 거기다가 중배 부른 모습들이 아주 뛰어난, 품종은 굉장히 뛰어난 무명중투입니다. 자, 난초를요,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굉장히 품종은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 예. 뭐 나무랄 데가 없이 갖다가 잘하면 가을에 전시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초기 올라오면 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세촉에 신아가 세 개가 있습니다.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사이즈는 크지 않아요. 십이에 영 점 구오입니다. 가격은 구십만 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아주 색감이 좀 호피반 같습니다. 에, 좀 정일품은 많이 달리, 닮긴 했는데요. 정확한 품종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아주 까랑까랑한 잎에 <coughs> 아, 죄송합니다. 무늬가 아주 잘 들어오고 신화 쪽 무늬도 또 이렇게 서처럼 정열품처럼 들어와 가지고 뭐 아주 뭐 이렇게 내세울 만하다 그러면 뭐해도 아주 색감도 좋고 모양도 좋은 아주 멋진 난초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뭐 몇 가닥이에요? 다섯 가닥인데 생장점이 다 살아있고 괜찮아요. 거기다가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난초는 요런데 이제 신화 쪽이 아주 많이 컸어요. 신화 쪽이 많이 크고 무늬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촉 쪽의 무늬가 제가 보기엔 정일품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 굉장히 두꺼운 잎에, 잎이 굉장히 두꺼운 것들이 정일품을 많이 닮았어요. 근데 정확하지가 않아서 그냥 정일품 가격으로 분양을 합니다. 난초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아주 잘 생겼고요. 무늬가 굉장히 잘 들어와 있어요. 예, 요 환엽호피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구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아주 무늬가 화려한 환엽서반입니다. 근데 에, 이게 이제 뒤촉은 퇴촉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그 뒤촉 쪽에서 신화도 하나 붙었고요. 아, 무늬가 너무 화려하고 또, 어, 이슬바지 모양을 하고 있고요. 색감도 좋고요. 그래서 예, 소개를 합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가닥수는 많아요. 가닥수는 많은데 유기질 비론적 조금 있는 것 같아도 괜찮거든요. 잠깐만요. 이걸 좀 뛸게요. 요렇게, 아유, 신화가 보여줘야 되니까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뭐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생장점 있는 것들도 있고요. 어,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나름 큰 문제 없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신화가 하나 이렇게 딱 붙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거기다 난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이렇습니다. 아주 색감이 기가 막혀요. 색감이 서반이 아주 화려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장 전체적으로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요 난초가 크는 것 같진 않아요. 에, 요 환엽서반은요, 한쪽에 신화가 있고요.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아, 네 번째 난초네. 네 번째 난초는요, 예, 금계산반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난초는 구촉도 금계산반이고 신화촉도 금계산반입니다. 그리고 또 신화 올라오는 것도 금계열 산반입니다. 물론 유백 비슷하게 올라와 가지고 조금 황색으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금계산반의 모양을 갖추고 있는 뭐 그런 난초를 소개를 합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여기 요 검은 거 요 부분은 제가 소독을 하겠습니다. 그 나머지 부분들은 생장점도 있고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제 난초 중에서 이렇게 보면은 요런 것들이 붙어 있죠. 요런 것들은 쓰가 제가 쓰는 재료 중에서 일부가 극히 한, 한 삼 퍼센트 정도를 제가 이, 삼 퍼센트 정도를 쓰거든요. 그러면 뿌리가 내리는 데 도움이 많이 되고 성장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쓰는 겁니다. 그렇고요. 난초의 뿌리는 전체적으로 요렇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자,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난초는 요게 구촉이에요. 요게, 요게 구촉인데 요것도 금계산반이고요. 그 다음에 다 금계산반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신화촉도 굉장히 무늬가 잘 들어오고 있는 그런 금계산반입니다. 요 금계산반은요, 쇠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삼에 영 점 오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아, 이게 송정을 가지고 나왔는데 색감이 안 좋아요. 그 색감이 안 좋다 그러면은 대충 아실 겁니다. 아, 그런 난초입니다. 아, 색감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저렴하게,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음, 난초는 잘 키웠거든요. 잘 키웠는데 색감이 조금 부족해요. 사이즈도 괜찮고요. 신화도 두 개나 올려가지고, 아이고, 갖다 키우면은 괜찮을 겁니다. 요 이제 뒤쪽 쪽에서 색감들은 물론, 음, 그쪽에서 키울 때 유백으로 나온다 할지라도 우리나라에서 키우면 또 우리나라 환경에 따라서 극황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요, 뿌리는 개수도 많고 괜찮아요. 괜찮고요. 예, 뿌리는 전체적으로 괜찮다라고 보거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가 여기 아주 큼지막하게 하나 붙었죠. 여기도 큼지막하게 하나가 붙었습니다. 그러고 난초 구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잘 키운 난초인데 색감이 조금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렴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요 송정은요, 쇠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구오나 나옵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호정무지입니다. 아, 근데 다른 분들은 호정무지를 잘 파시는데 저는 좀 그게 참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오늘 또 호정무지를 하나 내놓습니다. 네. 이 호정무지는 배양이 굉장히 잘 됐어요. 그리고 이제 왕신화가 크게 하나 붙었거든요. 어, 그래서 내놓습니다. 뭐 잘하면 되게 딱 텄으면, 호라도 텄으면 호정은 잘 안 튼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호정무지 자체가 환엽이기 때문에 나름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놓습니다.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뭐 나무랄 데 없이 길고 좋습니다. 거기다가 신화 쪽에서 뿌리가 하나 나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신화가요, 이렇게 크게 났습니다. 아주 잘 났어요. 제 위치에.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는 이렇습니다. 난초는 나무랄 데 없이 잘, 이게 뭐 상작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입장수가 다섯 장이고요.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예, 호정무지입니다. 요 호정무지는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십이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칠월 이십일 일요일입니다. 늦장마가 와가지고 날씨가 조금 선선해요. 이제 또, 이제 또 뭐 오늘부터 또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하는데, 뜨거워진다고 하는데, 예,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예, 오늘은 무명중투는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겁니다. 예, 환엽호피는 아무리 봐도 정일품이 아니겠나 하는 생각을 해요. 근데 예, 뭐 정일품 가격으로 싸게 드리는 걸로 했고요. 예, 환엽서반은 색감이 기가 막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계산반은 처음부터 금계산반이고요. 이건 뭐 왔다 갔다 하는 난초가 아닙니다. 그리고 송정은 사실은 이건 좀 가격을 받아야 되는데 색감이 그쪽 동네에서 키우는 것들이 그래요. 색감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제 올라오면 극황으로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호정무지는 배양이 잘 되고 신화가 엄청 크게 달려가지고 중투를 한번 터라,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